아니 근데 스케일, 스케일링을 할 수 있어? 그러니까 도, 협곡 이미지가 그건데 그걸 도트로 짜면 몇 칸이 되는데. 그치, 바닥에 스케치만 한다는 거지. 음. 바닥에 이천사백, 이천사백짜리 저 협곡 이미지를 도트화 신기를 바닥에 딱 찍고, 어? 바닥에 마치 물, 물들이듯이 딱 찍, 찍은 다음에 만약에 병 모양의 그 선이 있으면 그걸 위로 그대로 쓰리디화 시켜가지고 올리면 되잖아. 그치? 오케이? 크기는 마음대로 조절 가능? 알았어. 자, 스킨푸드님한테 admin 주세요. 스킨푸드님이 그냥 이지하시다고 하시니까 내 오른팔 저기 달아서 써야겠다. 일로와. 천이백으로 하자고? 오십, 오십 대 오십 대 오십? 스킨, <coughs> 스킨푸드는 이거 어때? 오십 곱하기 오십 곱하기 오십으로 바론 어때? 바론. 가능하겠어? 안 될 것 같은데. 아, 지난번 서버가 육천 곱하기 육천이었어? <laughs> 그런가? 미나스티리스가 얼마였냐? 미나스티리스가. 야, 쇼바! 현장! 작업반장! 저번에 미나스티리스 지름이 얼마였어? 반지름. 기억 안 나? 이씨. 삼백? 지름이 삼백밖에 안 됐다고? 반지름이 삼백? 그러면 그게 육백이었어? 근데 이천사백이 <laughs> 그건 안 되겠는데. 천이백 하자. 천이백. 천이백이 깔끔하다. 천팔백? 천팔백? 천이백이 적절한 것 같아. 난 천이백 곱하기 천이백. 천이백 곱하기 천이백 해서 바다 쪽으로 그냥 간척하고 금방 한단 말이야. 어? 야, 산 그만 깎아 이제. 산 그만 깎고 지금 그 테두리 하는 건 그대로 둬. 그대로 두고 바다 쪽으로 넓히면 돼. 그지? 뭔 말인지 알죠? 어? 이거를 봐봐. 지금 이 상태에서 바다 쪽으로 넓히라고. 바다 쪽으로. 그럼 우리 막사 이거 먹히겠는데? 이렇게 해서 바다 쪽으로. 오케이? 이게 지금 육백이잖아. 이렇게 나가면 돼. 이렇게. 어, 이렇게 나가면 되겠네. 응. 아니, 아니, 그만 깎는 건 아니야. 더 깎아. 테두리만큼은 깎아야 돼. 저 아래 테두리 이만큼만 깎고, 그래서 육백만큼 더 나가서, 음. 어? 외곽 마커가 이천사백, 이천사백이라고? 무슨 소리야? 이게 이천사백이야? 아까 육백이었는데? 봐봐. 이게 천육백이잖아. 육백인데 무슨 소리야?
천이백 마커 찍어봐. 여기 아래, 여기 처, 마이너스 천육백에 이천, 이천팔백 점, 여기 두고, 이대로 두고, 이대로 두고, 새로 마커 찍은 거. 야, 씨발, 야, 이게 이천사백이야? <laughs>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마, 말고, 야, 그래, 중심점 거기 맞추면 안 되지. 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이건 안 되고. 야, 마커 다시 찍어. 그리고 여기 중, 점 잘못 찍었어. 여기 마이너스 천육백에 이천팔백 있죠? 여기를 좌하단점으로 해서, 예, 좌측 하단으로 해서. 야, 씨, 이게 이천사백이야. 이거 안 돼.
이천사백은 판게아 사이즈다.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이거 해, 이거 하면 안 돼, 안 돼. 아, 이거 못 해, 못 해. 이건 못 하는 거고. 이거 완성이 아예 안 될 가능성이 있어. 또 전달? 이게 뭐야? 가, 까마구 가로 세로 육백 픽셀일 경우 도트 및 모양. 가로 세로 육백 도트 크기 및 모양. 오, 협곡 도트. 아, 찍은 거야, 지금 이게? 이게 하나당 이게 일 도트야? 어차피 저 도트 찍어야 되니까. 이제 스킨푸드님이 그, 어, 머리에 들은 게 많으니까 스킨푸드님 저기에서, 야, 기술자들 모여, 모여, 모여. 모이고, 난 잘 모르면 그냥 까라면 까게 시키게, 저기, 잘 활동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음. 아, 뭘 육백이 딱 좋아. 육백 가지고 안 돼. 천이백 해야 돼. 이번에 진짜 big picture 한번 그려봐요. 미나스트리트 생각보다 금방 지어졌어. 안 되겠어. 천이백, 천이백 가자. 야, 이천사백, 이천사백 찍으려면 이천사백, 이천사백 찍으려면 몇, 얼마 필요하다고? 오백칠십만 개? 이천사백, 이천사백, 오백칠십만 개야? 그럼, 그러면은 천이백, 천이백은 몇, 얼마 개 들어가? 곱해봐. 바닥에? 아, 바, 아, 바, 바닥에. 아, 그치, 그치. 그 평면, 그, 그치, 그치. 가로, 세로 곱했을 때, 음. 천이백, 천이백 하면 깔끔할 것 같다. 천이백, 천이백이면 적절해. 적절한 김대기. 백사십만 개? 백사십사만 개? 음. 바닥 찍는데. 내가 한 달에 내가 두 번은 들어올게, 그러면은. 천이백, 천이백 찍자. <laughs> 야, 이 마커 왜 안 찍어? 마커 찍어봐. 마커 천이백 마커 찍어봐요. 천이백, 천이백 마커 찍어봐. 천이백, 천오백 나, 나라시는 바다로 나갈 거라니까. 우리 막사 부셔야겠다. <laughs> 야, 우리 막사 먹힌다. 막사 먹히고, 음? 여기서 천이백 나가고요. 천이백. 여기 이쪽에 천이백 나가고. 이렇게 해서 한 이만, 이만큼 되겠네. 이만큼. 그죠? 이만큼. 그러면 바다를 메꿔야 돼. 예. 간단하죠? 바다를 이제 메꿔가지고, 음. 바닥 메꾸는 거 금방 하잖아. 용암 흘리기는 좀 늦나? 용암 흘리는 거는 좀 늦, 늦, 늦나? 아무튼. 해수면은 메꿔. 음, 메꾸면 돼. 산 까는 거보다 나을걸? 야, 야, 이거 그 내륙으로 들어가려고 이렇게? 내륙으로 들어가면 헬이야, 이거. 어. 높이 얼마야, 이거? 야, 이거 안 돼. 죽어, 이거, 사람. 봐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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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이거, 이거 깎는다고, 이거를? 그럴 바에는 바다로 나가는 게 나아. 예. 이천사백, 이천사백 안 하면 퀄이 안 나올 것 같다고? 천이백, 천이백 해야 된다니까. 이천사백, 뭐 이천사백이야. 야, 이천사백, 이천사백 하면 <laughs> 라인전을 못해. 우물에서 못 나가서 라인전을 못한다고. 야, 라, 라인에 도착해 있으면 워모그 세 개 나와 있어, 이미. 돈 쌓이는 것 때문에. 잠깐만. 야, 지금 내가 예, 저 채팅창 나온 게 천이백 곱하기 천이백이면 한, 그니까 한 파트당 삼백이거든? 그지? 아, 사백이거든? 사백이면 미나스티리스 지름이 사백이야. 아, 아까 육백이라고 했나? 반지름이 삼백이랬지? 미나스티리스가. 지름이 삼백인가? 어쨌든 본진 하나당 미나스티리스다. <laughs> 블루팀의 일 미나스, 다음에 어, 레드팀의 일 미나스, top라인의 일 미나스, bottom의 일 미나스, 그 사이 이 차 타워의 일 미나스, 어, 상대방 이 차 타워의 일 미나스. 에바 참치 터지는 각이야? 야, 이거 다 소집용 내려야겠다. 야, 밖으로 싸돌아다니지 말고 빨리 다 들어와, 일로와. 야, 마스터 바, 바볼. 야, 일로와. 마스터 바볼.
이게 지금 천이백, 천이백이야? 아니, 바다로 나가라니까. 왜 내륙으로 들어왔어? 아저씨! 이거 마커 누가 찍었어? 마커를 저, 저쪽으로 하라니까요, 저쪽으로. 이게 지금 여기를 중심으로 하는 게 아니라, 예. 이만큼 나가야지. 여기, 여길 중심으로 해야지. 그래야 이게 딱 되지. 음. 어, 마커를 어디로 찍냐면요. 여기 천에 이천이백. 천에 이천이백을 중심으로 하는 정사각형. 천이백, 천이백짜리 마커 찍어보세요. 거기다 해야 돼, 거기다. 예. 빵가루 팬덤. 내가 봤을 때 이백 명 투입하면 이거 한 달 안에 끝난다. <laughs> 이백 명 밤 열, 예. 열두 시간씩 작업하면은 주말 없이, 예. 휴일 없이 하면은 한 달이면 끝나. 야, 육백 가지고 안 된다니까. 천이백, 천이백 해야 돼. 그 정도는 해야 이 클래스가 나온다니까? 그런가? 잠깐만. 사백. 사백인데, 그럼 백 곱하기 백 곱하기 백. 백 곱하기 백 곱하기. 시끄러! 시끄러. 이천사백은 그건 말도 안 되고 천이백은 해야 될 것 같아. 천이백으로 하면 높이 가능하냐고? 그냥 높이로 높이에 많이 안 올라가, 근데. 그러니까 천이백이라는 게 맵이 넓어서 그렇지 높이는 많이 안 올라간다니까. 바론 해봐야 지금 육십삼이잖아? 그럼 백구십 칸은 올라갈 수 있어. 백구십 칸이면 충분히 바론 되지. 아, 아니면 블루팀만 하자고? 아예 안 돼, 그런 거는. 까니발도 높이가 이백이십이야? 야, 이거 근데 World Edit으로 여기 있는 그 청크 다 날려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진짜 이거 할 거면 bedrock까지 내려가서 다 날리고 해야 뭘 바로 목선 그리는데 잘릴 수가 있어? 봐봐. 그러면은 높이가 안 되면 육백으로 해야 돼. 예, 높이가 안 되면 비율을 좀 줄여서 해야 되고, 넓기만 하고 노, 높이가 낮아, 낮아, 낮아버리면 다 드워프 난쟁이 똥자루 되니까. 아, 바다신전? 아, 바다신전 뭐 어떻게 해야, 뭐, 뭐 어떻게 방법이 있나, 뭐, 어, 메꿔야지 뭐. 아, 바론 대신에 전령을 한다? 음.
육백? 육백이면은 칸, 그니까 본진 하나당 이백 곱하기 이백인데 이거 어디다 박은 거야 지금 여기? 야, 마이너스 천이야, 마이너스 천. <laughs> 플러스 천 아니고 마이너스 천입니다. 마이너스 천. 요게 이제 저긴데, 음, 천이백, 천이백인데. 아, 네. 이게 그러니까 사이즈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니까 바론이 제일 내 걱정이거든. 타워는 그런데 바론이 이게 되나 이게? 바론이? 본진 하나당 이백. 이백이면 사실상 오, 사, 이십. 만약에 본진을 네, 네 개의 파트로 나눈다고 하면 타워 하나당 사실상 투입할 수 있는 게 오십 곱하기 오십 곱하기 오십인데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오면은 이게 안 나올 것 같은데, 오십 칸 가지고는 타워가 그림이 안 나올 것 같은데. 하... 아, 이거 처음 그림 그리는 게 제일 중요한데 진짜. 그냥 갖다 때려 박는 거는 할 수 있는데, 아니면 꼭 두 배로 할 필요는 없어. 그죠? 천이백 말고 구백으로 하는 거 어때? 구백. 구백으로 하면 삼백, 삼백, 삼백 깔-, 깔끔하게 떨어지는데, 삼백, 삼백, 삼백에 어, 바론이 그러면은 가만히 있어봐. 바론이 대충 백, 백 칸 먹을 수 있어. 백 곱하기 백 곱하기 백. 백, 백, 백 사이즈면은 충분히 될 것 같은데. 구백이면은 적절한 것 같은데, 그지? 구백이면은 괜찮은 것 같아. 구백 곱하기 구백. 칠이공 곱하기 칠이공? 아, 아까 도트 버전 기준으로 이십사 배수니까 칠이공이 최고라고? 그치, 아까 그 도트 버전 기준으로는 그렇지. 그건 스물네 칸이니까. 삼팔에 이십사. 아, 근데 굳이 뭐, 음, 팔구 칠십이. 스킨푸드님이 구백 안 된대? 구백이 안 된다는 게 어떻게, 왜, 어떻게 안 된다는 거야?
구백이면 바론 크기가 삼십에서 사십 픽셀밖에 안 나와? 알았어. 야, 천이백, 천이백 가야겠다. 스킨푸드니 천이백, 천이백 어때? 얼마 나와 그러면은? 삼십 퍼센트 늘린다. 육 곱하기 육 곱하기 육. 뭘 돌아가? 야, 스킨푸드가 안 된대잖아. 응? <laughs> 스기춘. 천이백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음. 크기를 늘릴 생각을 하, 하냐고? 크기는 커야 돼. 그래야 임팩트가 있다고. 크기를 줄이고 바론 퀄, 퀄리티를 떨어뜨리라고? 야, 안 돼. 소환사 협곡은 바론이야. 바론이고 소환사 협곡이야. 다 넘어왔는데 순실푸드가. <laughs> 야, 그리고 지금 그 얘기를 하면 어떻게 구백은 안 된다며. <laughs> 자, 자기 입으로 구백이 안 된다고 해놓고서는 뭐 크기를 줄이래 이제 와서? 뭐야? 다른 웅장한 거 많잖아. 그러니까 아까 그럼 건의를 하든가 딴 거 만들자고 하든가 얘기가 없으니까 그냥 저기 하지. 아이, 천이백, 천이백이야? 야, 천이백, 천이백. 음, 천이백, 천이백. 하... 천이백짜리 띠껍띠껍.
팔십 명 있는 거야 지금? 팔십 명. 야, World Edit 쓰면은 안 돼. 이미 판나가는 정말 완전 클린하게 했는데 이제 와서 그렇게 하겠다고? 야, World Edit, 그래, World Edit 할 거 안 하고 말지. 아이. 야, World Edit 그리고 그거 땅 까는 데 쓸 거면은 그냥 아예 그냥 만들지 뭐 그냥, 어? 소환사였고 그거 떠가지고 그냥 World Edit으로 뜨 만들면 되지. 아, 바로는 약간 저 퀄리티로 간다. 아니, 너무 근데 너무 만약에 힘든 작업이면 이게 중간에 퍼질 가능성도 염두를 해야 돼. 파수가 은근히 있어 끈기력이 없어가지고 <laughs> 중간에 생각을 안, 안, 안 할 수가 없어.